누보앤드모어는 그래픽과 미술, 그리고 회화, 그리고 타이포그래피 이런 요소들을 패션에 접목을 시키는 브랜드입니다. 모자에도 들어가지만 저희 맨투맨 스웨셔츠에도 들어가고 여러가지 바코드를 대입하고 디자인하고 바꾸고 수정해서 그 중에서 가장 저희 누보앤드모어와 잘 어울릴 것 같은 바코드를 선택을 했습니다. 여름에는 나일론 볼캡에도 넣었고 지금 현재는 가을, 겨울에 잘 어울리는 스웨이드 볼캡에 바코드 자수를 넣어서 이번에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. 매 시즌 좀 더 새롭고 재미있고 위트 있는 디자인들을 선보일 계획이고 더 재미있는 제품들로 찾아오겠습니다.